야야야야야, 몸맛, 몸맛. <laughs> 이거는 손맛이 아니라 몸맛. 이게 머리게. <laughs> 야, 이거 뭐 수심이 제법 나와. 아주 마음에 들어, 이거 여기. 아, 분위기 너무 좋아, 여기 진짜 지금. 아, 깜짝아, 깜짝아, 깜짝아. 와, 깜짝아. 야, 이 사이징 다 어마어마하다, 이거. 아, 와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나 이거, 야, 미치겠다, 이거. 와, 이거 드랙 거의 다 잠궜는데 더 이상 잠글 것 없는데. 야, 이거 뜰 채로 뜰 사이즈가 아닙니다, 이게 지금. 살살 끄집어 보자. <laughs> 야, 아가미 걸렸어, 아가미. 와, <laughs> 사이즈 봐라. 미치겠다, 이거. 와. 달래야도 달래야지요. 자, 한 방에 가자, 한 방에, 한 방에. 잠깐만, 잠깐만. 와. 그래, 좀 쉬고 싶니, 너도? 자. 자, 아우, 팔 아파, 진짜. 와. 잉어입니다, 잉어. 와. 그래서 놓친 줄 알았더니, 야, 내가 잉어를 메다도 잡아봤지만, 이렇게 옆으로 빵 좋은 건 처음 잡아보는 것 같아, 빵이. 완전 돼지잉어, 돼지잉어. 와. 체구가 이래 좋냐? 와, 진짜, 와, 대단하다, 이거. 진짜 딱 고목나무 하나 건드리는 느낌이었어, 고목나무. 이만한 고목나무 하나 보여. 옆에가 그냥 내 민어로 툭 때렸어요. 그러니까 때리는 입질이 아니라 그냥 툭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혹시나 하는 생각에 그냥 후킹을 딱 했는데, 순간 한 1, 2초는 나무인 줄 알았어, 나무. 어지간해야지, <laughs> 뭘 어지간해야지 고기라고 느끼지. 이거 무슨, 응? 집채만한 나무 하나가 툭 건드린 느낌이었는데, 딱 째는 거 보고서, 아, 또 한 4, 5초는 쏘가리인 줄 알았어요. 또 혹시나 하는 마음에. 근데 역시나, 아우, 저 낚싯대 솔직히 부러진 줄 알았어요. 그 피아노 <laughs> 줄 소리 윙윙 같은 건 뭐 참겠는데, 로드에서 약간 그 왜 데미지 들어오는 소리 있어요. 그거 뿌지직 하는 거 비슷한 그런 소리가. <laughs> 뭐 애지간해야지. 야, 드랙도 못 잡고 있어요, 터질까봐.
아, 한동안 못 갈 것 같아요. 너무 커서. 와, 오, 숨길었어요. 오, 이야, 괴물 한 마리 잡았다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뭔 배가 이만해. 뭐 바디 캐치를 하든 정확하게 후킹을 하든 뭐 어떻게 하든 간에 뭐 잡아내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또 그지? <laughs> 야, 진짜 어마어마한 거 같습니다. 손맛. 쏘가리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저는 저만한 건 아니어도 잡아봐야죠. 가까운 쪽 여울을 좀 공략을 했고 지금 반대편 직벽 쪽 여울로 들어왔습니다. 이 풀숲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네요. 저쪽처럼 잔자갈이나 뭐 어떤 호박돌이 이렇게 즐비하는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. 큰 돌들이 그냥 듬성듬성 있고 바닥이 좀 모래밭이 좀 많습니다. 대신에 그래도 수심이랑 물골은 뭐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. 저쪽이랑. 라이징을 바로 앞에서 또 하네요. 어우, 아, 잠깐만 또 잠그고 싶은데, 아, 라인 나갈까봐 잠그지 못하겠고. 자, 일단 해볼 때까지 해보겠습니다. 뭔지 모르겠지만 아직 뜨지는 않았지만 엄청 나가는데. 자, 일단 웬만큼 힘 뺐으니까 싸워보자. 자, 내가 이런 거 전문이야. 바로 절대 안 놓친다. 내가 진짜 이런 건 1m짜리 초도 내가 잡는다 이런 거. 아, 근데 너무 나간다 진짜. 아, 줄 없다. 줄이 없어 이러다가 씨. 아, 몸맛, 몸맛. <laughs> 이건 손맛이 아니라 몸맛. 아유, 이거 어떡하면 좋니 진짜. 팔에 힘 다 빠지고 진짜 죽겠다. 아유 씨. 점심도 안 먹었는데 배고파 죽겠구만 씨. 아유 씨, 진짜. 야, 이제 보인다. 이제 보인다. 뭐 보인다. 뭔지 몰라도. 와, 야, 뭐 물에서 요물 나온다. 요물. 우와. 우와, 씨, 내가 너 빼낸다. 내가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씨, 일로 와. 우와. 일로 와.
야, 진짜 괴물이다, 이건. 이게 머리게! <laughs> 와, 진짜 미치겠다. 와, 이거는, 사이즈는 아까랑 뭐 비슷한데. 미치겠습니다, 진짜. 아, 요건 10분 걸렸습니다. 꼬리에 걸리는 바람에 10분짜리입니다. 아, 몇 센치지 뭐. 사이즈는 어떻게 했어요? 너무 무거워갖고 힘도 들고, 팔은 너무 아프고. 뭐 두 마리나 하자, 뭐 이런 거를. 아우, 진짜 속상해, 정말. 와, 진짜. 야도 못 갈 거야, 지금. 힘들어도 가봐, 그래도. 너네 여기 이런 거 너무 많다, 진짜. <laughs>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, 진짜. 아, 이거 뭐 손맛이 아니라 완전히 이건 몸맛으로 한 것 같아요. 아주 몸 전체로 랜딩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어떻게 하든 간에 얼굴은 맞습니다. 어떡하네. 하루에 두 마리 이거 잡고 다 처음인 것 같다, 진짜. <laughs> 진짜네. 이 또랑에서 <laughs> 빅게임을 하고 있어, 진짜. 나. 야, 표현 진짜 죽인다. 민물에서 빅게임 하고 있다는 거. 7시 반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낚시는 아주 충분하게 손맛은 못 보고 몸맛을 봤습니다. 혹시라도 집에서 바다가 머신 분들은, 또 빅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은, 이곳 달천강으로 오셔갖고 포퍼 없이도 충분하게 빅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연중 딱 한 번 맛볼 수 있는 그 몸맛, 아마 이 시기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나 일단 오늘 쏘가리를 못 봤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의 자존심에 지금 스크래치가 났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 더 들어오겠습니다.